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뉴스입니다. 최근 가자지구를 비롯해 캄보디아 국경 등에서 분쟁이 이어지면서 이 드론을 탐지하고 무력화하는 안티드론 기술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드론 박람회에서 휴먼아고스가 백팩형 jammer와 휴대용 spoofer 등 최신 안티드론 장비를 공개했습니다. 임혜정 기자입니다.
대드론 박람회에 진열된 휴먼아고스의 백팩형 드론 탐지 차단 장비입니다. 기동병력이 배낭처럼 메고 다니면서 태블릿을 통해 드론의 위치와 조종사 좌표, 비행 궤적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에프 스캐너와 jammer, spoofer가 탑재돼 일 킬로미터 안팎에서 드론의 위치를 파악하고 통신을 끊어 무력화합니다. 휴먼아고스가 선보인 휴대용 신제품 네 종은 동적 작전 환경에서 활용도가 높아 차세대 주력 장비로 이어질 것이란 전망입니다.
탐지하고 spoofing하고 jamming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portable 형태의 장비들을 어, 출시하고 있습니다. 각 개별의 장병들의 생존을 위해서 어, 이렇게 portable 형태의 장비들이 어, 수요가 점점 늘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주 고객 대상은 군이 될 것 같은데요. 어, 군 말고도 예산이 작거나 소규모 지역 같은 경우는 이 portable을 어, 굉장히 또 어, 유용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휴먼아고스의 안티드론 시스템은 휴대용이나 차량 같은 기동형 장비뿐 아니라 국내외 주요 시설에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휴먼아고스는 최근 월성 원자력 발전소에 통합드론 방어 체계를 공급했습니다. 시설별 요구 조건이 비슷해 월성 원전을 시작으로 다른 원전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국가기반 시설에 안티드론 시스템을 구축했고 동남아와 중동 지역 수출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태국과 인도, 카자흐스탄이 분쟁과 안보 이슈로 관심을 보이고 있어 휴먼아고스는 올 십이월부터 해당 지역의 미팅과 솔루션 판매에 나설 예정입니다.
여전히 대드론에 대한 요구 그리고 관심도가 높기 때문에 하반기 수주 금액만 해도 지금 이미 백칠십억을 달성을 했고요. 어, 내년도는 어, 그거보다 더 이상 어, 확대가 될 것 같고 해외 사업도 마찬가지로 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보다는 훨씬 내년에 기대가 거는 어, 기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국내외적으로 드론 위협이 급증하면서 대드론 기술이 새로운 안보 화두로 떠오른 상황. 휴먼아고스는 드론 위협이 계속 진화하는 만큼 신기술 알앤디를 강화하고 대기업과의 협력을 통해 하드킬 분야까지 개발 범위를 넓혀갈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 임혜정입니다.
캐딜락이 플래그십 대형 에스유브이 에스컬레이드를 순수 전기 모델로 내놨습니다. 이 그동안 연비 때문에 머뭇했던 잠재 고객층들이 솔깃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런데 미국에서 파는 가격보다 국내에서 무려 팔천만 원이나 더 비쌉니다. 김홍모 기자입니다.
활주로 위를 천천히 굴러나오는 대형 항공기처럼 묵직한 실루엣과 방패 모양의 엠블럼이 전면에 자리한 전기 에스유브이, 캐딜락의 새로운 전동화 플래그십 에스컬레이드 아이큐입니다. 무엇보다 이 차가 주목받는 이유는 기술적 상징성입니다. 국내 최초로 지엠의 핸즈프리 주행 시스템인 슈퍼크루즈가 탑재됐고 일 회 충전으로 칠백 킬로미터를 훌쩍 넘는 거리를 달릴 수 있는 전기 에스유브이라는 점이 출시와 동시에 시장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이 긴 주행거리의 핵심은 지엠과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합작사 엘티엄 셀즈가 만든 이백오 킬로와트의 초대형 배터리입니다. 복합 기준 칠백삼십구 킬로미터, 도심에서는 칠백칠십육 킬로미터까지 인증된 수치로 전기차에서도 주행거리 불안을 넘을 수 있다는 기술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수치상 한 번에 갈 수 있는 전기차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지만 이 모델은 걱정 없는 장거리를 실현했다는 점에서 전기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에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Yeah, I mean, if you look at the Escalade I Q, uh, I think uh, it will fit uh, the requirements of the Korean uh, customers. I, again, Cadillac is, um, it's, it's a symbol of success and sophistication. And I believe Cadillac I Q take it to the next level with innovation and technology that are uh, top-notch in the, in the industry.
이런 가운데 등장한 에스컬레이드 아이큐는 내수 축소 흐름 속에서도 지엠의 전동화 기술력은 여전히 업계 상단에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는 전략적 신호탄으로 해석됩니다. 대량 판매를 목표로 한 모델은 아니지만 프리미엄 전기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브랜드 존재감을 강화하고 향후 전동화 라인업 확장의 발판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상징성은 작지 않습니다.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의 기술적 상단을 보여준 이번 모델을 시작으로 한국 지엠이 전동화 시대에 어떤 전략적 우선순위를 제시할지 산업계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홍모입니다.
대한민국 코인 시장을 독점하다시피 하고 있는 두나무가 디지털 자산 산업이 대한민국의 성장 엔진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오경석 대표는 본인들이 주최한 컨퍼런스를 통해 이같이 밝히고 조속한 디지털 자산 제도화 등을 역설했습니다. 유수민 기자입니다.
디지털 자산 제도화의 시급성을 알리기 위해 여야 정치인들과 업계 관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주요국이 산업 규제를 빠르게 정비하는 동안 한국만 멈춰 있다는 위기의식은 공통된 평가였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의 오경석 대표도 경쟁국과의 격차를 경고했습니다.
모두가 느끼시겠지만 지금은 또 다른 변화의 시기입니다. 디지털 자산은 이러한 변화를 이끄는 주인공 중에 하나입니다. 미국, 싱가포르, 홍콩 등 전통적인 금융 허브들은 이제 디지털 자산 허브로의 도약을 국가적 아젠다로 천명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디지털 자산을 다루는 법은 자금 세탁 방지 중심의 특정금융정보법과 불공정거래 규제를 담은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사실상 이 두 가지뿐입니다. 디지털 자산 전반을 포괄적으로 아우르는 법안은 아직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산업을 체계적으로 성장시키는 데 명확한 한계가 있다는 것인데 선물이나 파생상품 등에 대한 빗장을 열어서 관련 산업을 붐업해야 된다라는 주장이 여전히 현장에 많이 있고 그리고 일리가 있습니다.
입법 공백을 메우기 위한 논의도 이어졌습니다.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발의한 국민의힘 김재섭 의원은 파생상품 제도화와 기관 투자자의 시장 참여 등을 고려한 산업 혁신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어, 이 파생 상품과 관련한 이야기들 좀 신경을 썼고요. 기관 투자자 대상의 디지털 자산 대여, 중개, 신용 공여 등을 제도권 안으로 편입시키는 디지털 자산 전담 중개업을 도입하는 조항을 제가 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산업의 혁신을 일으킬 수 있는 요 두 가지 포인트가 제 법안의 이제 특.
정부 역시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이르면 이달 말 혹은 십이월 초 제시할 예정입니다. 결국 언제 법이 마련되느냐가 시장의 다음 단계를 결정할 전망입니다. 팍스경제TV 유수민입니다.
카드 업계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본격 진출하고 있습니다. 관련 상표권과 기술 특허도 잇따라 출원하고 있는데요. 시대적 흐름이라 어쩔 수 없지만 여러 부작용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도훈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카드업계가 스테이블 코인 시장 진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상표권 확보부터 기술 특허 출원, 관련 기업과의 제휴 등 사전 정비 작업들을 진행 중입니다. 현대카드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상표권만 오십일 건을 출원했습니다. 이 밖에 롯데카드 삼십육 건, 케이비국민카드 삼십오 건, 우리카드 아홉 건, 신한카드 여덟 건 등 대부분의 카드사들이 앞다퉈 상표권을 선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비씨카드는 스테이블 코인 결제 처리에 필요한 핵심 기술 특허를 출원했고 블록체인 인프라 기업과 함께 결제 인프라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 여신금융협회는 제도 도입을 위해 필요한 법 제도 개선 작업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팔월에서 구월에 티에프 진행했었고 후속 조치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카드사들이 취급하기 위해서 이제 여전법 개정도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 그것도 계속 당국하고 협의를 하고 있고요.
카드사의 스테이블 코인 도입은 지급 결제 시장 내 혁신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우리나라 카드 기술은 세계에서 거의 최고라고 보셔도 됩니다. 카드망이라든지 결제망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부터 시작해서 그 관리하는 시스템이 굉장히 정교하고 어, 기술적이에요. 전 분야의 금융 쪽을 봐도 기술적으로 이렇게 다른 나라들보다 많이 나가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지급결제, 그중에서도 카드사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이미 인프라가 충분히 갖춰져 있는 카드 결제 시장 특성상 스테이블 코인 도입이 수익성 개선이나 실효성 확대와 직접적으로 연결되긴 어렵다는 것입니다.
일단 저희가 보기에는 카드사의 수익성에는 별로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근데 체크카드의 경우는 지금 우리나라의 인프라가 아주 잘 돼 있고 구태여 스테이블 코인을 쓰지 않더라도 사용자들이 어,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 보호 측면에서도 위험성이 따를 수 있습니다. 기존 스테이블 코인 이용자의 니즈에 맞추다 보면 카드사가 지켜야 할 안정성 기준이 흔들릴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기존 거래라, 거래자 혹은 소비자가 원하는 바에 카드사가 맞추다 보면 이 카드사의 소비자가 기대하는 안전성을 그렇게 담보하기는 쉽지 않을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
카드 업계의 스테이블 코인 도입이 결제 편의성 강화와 시스템 혁신으로 이어지기 위해선 여전히 풀어야 할 과제들이 남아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팍스경제TV 이도훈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가 올해만 총 팔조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맺었습니다. 특히 이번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으로 플랫폼의 적응증 확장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김효성 기자입니다.
글로벌 number one 씨엔에스 플레이어인 엘라이 릴리와의 딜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요. 사노피, 지에스케이 이후로 지속적인 플랫폼 deal 또는 molecule deal이 지속적으로 연, 연, 연장이 되는 좋은 어떤 결과를 갖
에이비엘바이오의 그랩바디 플랫폼이 일라이릴리와 대규모 기술 이전에 성공하면서 가치를 재입증했습니다. 기술 이전에 따른 계약 규모는 약 삼조 팔천억 원, 제품 순매출에 따라 단기별 로열티도 지급받게 됩니다. 이상훈 대표는 글로벌 빅파마 사노피와 지에스케이, 일라이릴리로부터 그랩바디 플랫폼의 검증이 완료됐다면서 특히 그랩바디 B 플랫폼의 기술 확장 가능성도 확실해졌다고 강조했습니다.
별로 역량을 증가를 할 있습니다. 이십 개가 안 되는 빅파마들이 결국은
회사가 기대하는 적응증 확장은 근육과 비만 분야입니다. 이미 내부 모니터링 결과 뇌를 넘어 타 조직으로 적응증 확장 가능성을 확인했고 일라이릴리의 지분 투자로 확장성에 대한 신뢰도 강화됐다는 입장입니다.
어, 저희가 그랩바디 B의 시퀀스를 적용을 하고 전달을 하고 릴리 측에서 자기들이 생각하는 타겟, 즉 oligonucleotide뿐만 아니라 항체를 적용해서 이중항체를 개발한다라는 전략이고, 이 후속 어떤 연구개발이나 생산 상업화는 지에스케이랑 똑같이 엘라이 릴리가 백 퍼센트 전담해서 하겠다.
올해 사월 지에스케이와 약 사조 원 규모의 빅딜을 성사한 데 이어 불과 칠 개월 만에 또다시 글로벌 빅파마와 대규모 기술 이전에 성공한 에이비엘바이오는 내년 추가 로열티 발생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훈 대표는 현재 담도암 치료제 임상을 진행 중인 글로벌 파트너사 컴파스가 내년 일 분기 말 임상 삼 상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라며 신약 허가 시 상당한 규모의 로열티 수령이 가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담도암은 이 차 치료제 시장만으로도 약 일조 원 규모에 달하는 만큼 회사는 해당 치료제를 통해 새로운 성장 기회를 확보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처럼 처음으로 제가 발표하는 비즈니스를 느끼는 거지만 회사는 언제나 위기가 존재하고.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
핀테크 기업 핑거가 올해 연매출 천억 원 달성을 목표로 에이아이와 블록체인 기반 신사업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서비스형 소프트웨어 전문 그룹 전환을 위한 사업 재편도 함께 진행 중입니다. 보도에 임혜정 기자입니다.
금융위원회가 디지털 자산기본법 이 단계 입법안 제출을 공식화한 가운데 증권가에서는 스테이블 코인과 토큰 증권 시장 주도권을 잡기 위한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여기에 핑거는 블록체인 기반 토큰 증권 발행 시스템과 스테이블 코인 관련 서비스 실증 역량을 내세웠습니다. 핑거는 토큰 증권 발행 시스템을 증권사에 공급한 데 이어 스테이블 코인 결제 모델을 시험 적용해 법제화 이후 디지털 자산 인프라 수요에 대응할 계획입니다.
에스티오는 저희가 말씀드린 광동 제약인데 이런 상품에 대한 설계부터 어, 유통 발행할 수 있는 시스템 솔루션화 시키는 부분들, 이런 부분을 저희가 준비를 해나갈 것이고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저희의 관계사를 통해서 또는 저희 갖고 있는 서비스 채널을 통해서 inbounding 고객에 대한 여행 오시는 우리 해외 저희 K-컬처를 원하시는 분들에 대한 결제 채널을 실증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거랑 또 국내 로컬 그 가맹점들을 갖고 있는 채널을 통해서 결제 서비스를 실증적으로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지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핑거는 기존 플랫폼 중심 매출 구조를 토큰 증권과 스테이블 코인을 포함한 사스 사업 중심으로 재편해 안정적인 수익 기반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올 삼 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육 퍼센트 증가한 이백오십삼억 원, 영업이익은 십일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습니다. 기존 금융 플랫폼과 사스 사업 매출이 일부 반영된 겁니다. 사스 사업은 올해 투자와 시장 진입 단계를 거쳐 내년부터 본격적인 수익화 단계로 접어들 전망입니다.
올해 저희가 얘기할 때는 시작할 때 천억을 달성해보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숫자로 얘기한다고 하면 근사치까지 지금 가고 있고요. 작년보다는 저희가 매출이라든지 유익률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올해 말씀드렸던 사스 전문 그룹으로 도약하겠다는 부분이 포석은 잘 뒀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글로벌 양자보안 기업 비티큐와 스테이블 코인 사업 강화를 위한 협력 계약도 체결한 상태. 핑거는 글로벌 파트너십을 확대하고 해외 결제 시장으로 사업 영역을 넓혀 디지털 자산 신사업 성장 기반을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팍스경제TV 임혜정입니다.
바디텍메드가 유럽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 삼 분기 실적도 유럽이 효자 노릇을 했는데요. 내년에는 동물 진단과 씨비씨 혈액 진단 신제품을 앞세워 성장세를 더욱 굳히겠다는 포부입니다. 김효선 기자입니다.
바디텍메드의 삼 분기 연결 기준 매출이 삼백구십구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 중 유럽 매출은 칠십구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한 수치입니다. 회사는 유럽 시장에서 검증한 시장 인지도를 바탕으로 미국 시장 매출 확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있는 연구원들이 지금까지 팔십오 개 이상의 특허 회피 및 이백 개 이상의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번 성장세가 미국 시장에서 긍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중동이랑 유럽의 매출이 상당히 상당한 폭으로 성장을 했는데 저희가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성장했는데요. 삼 분기까지. 이제 궁극적으로는 유럽이 이제 많이 팔리고 나면 마지막 목표인 이제 미국에서 많이 팔아야 되겠죠.
현재 바디텍메드는 미국 자회사 이뮤노틱스를 통해 대장암 진단키트로 미국 내 약 삼십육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체외 진단 솔루션을 통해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연구개발에 매진하는 바디 매출의 십오 퍼센트 이상을 알앤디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회사는 미국 매출을 더욱 확대할 계획인데 기존 제품인 비타민 D를 포함한 진단키트에 대해 인허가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신규 사업인 동물 진단 분야는 메디카를 비롯한 글로벌 전시회에서 바이어와의 미팅도 예고했습니다.
동물 제품으로 이제 한 세 가지 정도 이제 새로운 신제품도 개발 장비를 했는데 메디카에 가서 또 선보이고, 어, 메디카 끝나고 나면 제가 런던으로 넘어가서 런던 Vet Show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참가해서 한번 이제 저희가 새로 이제 출시하는 장비랑 제품들에 대한 반응이랑 또 보고요. 뭐 거기에 지금 뭐, 어, 뭐 이제 만날 분들 글로벌 큰 회사들이 좀 몇 군데 있는데 내년도 계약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바디텍메드는 내년 신규 혈액검사 제품 출시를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인재 채용을 통해 전 세계 고객분들의 니즈에 맞춰 지속적인 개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백혈구와 혈소판 등을 검사할 수 있는 카트리지형 장비로 이미 생산 체계도 갖춰진 상태입니다.
적 의료진단 기술을 끊임없이 개발하여 고객 만족을 극대화합니다.
회사는 이를 통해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매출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을 제공하여 세계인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
전기차에도 고성능 제품 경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포르쉐 등이 치고 나가고 있는데요. 현대차 제네시스도 지브이 육십 마그마를 내놓고 한판 승부를 펼칠 계획입니다. 김홍모 기자입니다.
선명한 주홍빛 컬러와 낮아진 차체, 공력 성능을 높이기 위한 전용 파츠가 더해진 전후면과 제네시스 특유의 두 줄 라인이 강조된 준중형 전기 에스유브이. 제네시스가 처음으로 선보이는 고성능 양산차 지브이육십 마그마입니다. 전기차 고성능의 핵심은 순간 출력보다 지속 성능과 열관리입니다. 지브이육십 마그마는 후륜 모터의 출력 유지력을 높여 고속주행과 단거리 가속에서 성능 저하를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배터리 온도를 주행 성격에 맞게 조절하는 시스템도 적용되어 단거리 레이스는 삼십에서 사십 도, 장시간 고부하 주행은 이십에서 삼십 도로 유지하는 고성능 전용 열관리 기술을 갖췄습니다. 이외에도 현대차 그룹 고성능 브랜드 N에서 먼저 개발, 적용해온 기술들을 제네시스의 철학과 목적에 맞춰 재해석된 형태로 적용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토크를 미리 걸어 출발 가속을 극대화하는 launch control과 약 십오 초간 출력을 높이는 부스트 모드가 대표적입니다.
지브이식스티 마그마는 럭셔리 고성능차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고성능 차라 하면 특정 마니아층만 타는 차라고 생각하기 쉽고 접근하기 좀 어려우실 수 있을 텐데, 지브이식스티 마그마는 제네시스가 지향하는 주행 질감, 고급감을 모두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데일리로 운영하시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는 매우 훌륭한 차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고성능 전략은 단순한 기술 과시를 넘어 브랜드가 향후 어떤 방향으로 확장할지를 보여주는 움직임으로 해석됩니다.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비엠더블유 엠, 아우디 알에스처럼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가 운영하는 고성능 서브 브랜드는 기술력과 시장 경쟁력을 상징하는 핵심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전기차 시대에 들어서며 고성능의 기준 역시 달라지고 있습니다. 내연기관 시대의 배기음과 변속감 대신 정숙성, 주행 안전성, 균형감 등 전기차 특성에 맞춘 요소들이 새로운 경쟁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이러한 변화 속에서 출력 중심의 고성능이 아닌 자사 브랜드가 추구하는 감성과 완성도를 결합한 방식으로 접근했고, 지브이육십 마그마는 제네시스가 제시하는 첫 번째 해석입니다. 향후 어떤 모델로 확장될지, 그리고 글로벌 무대에서 어떤 존재감을 확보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팍스경제TV 김홍문입니다.
박승원 광명시장이 시민 모두가 잘 사는 도시로의 구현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이 팍스경제티비가 박 시장을 만나 광명시의 비전을 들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오늘은 시민주권 강화와 미래 성장을 도모해 시민이 항상 행복한 도시를 지향하는 광명시, 바로 박승원 광명시장 모셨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광명시는 올해 초 민생경제 활성화를 위해 선제적으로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했습니다. 그 결정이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신속하게 민생안정지원금 지급을 결정한 배경과 이유는 어떻게 되나요?
정치에 있어서 아주 소중한 것 중에 하나가 먹고 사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골목 경제를 지키고 지역 경제를 살려내는 일을 하기 위해서 올 일월에 광명시가 모든 시민에게 지역화폐로 민생안정지원금을 결정하게 됐고, 저는 그것이 우리 지역 경제를 살리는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광명시가 이 년 연속 일자리 목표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관련 분야에서 수상 성과도 거뒀는데요. 광명시가 추진하는 맞춤형 일자리가 어떤 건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모든 계층별로 일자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좀 확인하고 맞춤형 일자리를 청년, 또 경력단절 여성, 중장년층, 노인에 맞춰서 일자리를 만들어 갔는데요. 예를 들어서 청년들한테는 어, 창업 지원과 또 청년 인턴 사업, 이런 사업들을 좀 꾸준히 좀 진행을 해서 그걸 통해서 더 취업을 좋은 일자리로 갈 수 있게끔 하는 일을 좀 진행해 왔고요. 특히 노인 일자리 같은 경우에는 시니어 클럽을 통해서 어, 시니어 카페를 굉장히 많이 늘렸습니다. 공공시설에는 웬만한 시니어 카페를 많이 설치할 수 있게 하였고, 그것뿐만 아니라 경력단절 여성이나 또 인생 플러스 센터에서 어, 취업 교육을 통해서 일자리와 연결할 수 있는 교육프를 많이 진행하다 보니까 그것이 자연적으로 일자리로 연결, 연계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예, 반복적으로 일어나게 돼서 광명시의 일자리가 아, 높은 그런 도시로 어, 성과를 내게 됐습니다.
네, 광명시흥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도 이야기 안 할 수 없겠죠.
네.
팔만 호 이상이 공급되는 수도권 서남부 최대 규모의 주거단지입니다. 교통 문제가 핵심 과제 중 하나일 텐데요. 신도시의 성공은 주요 업무지구와의 접근성을 확보하는 교통대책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시민의 출퇴근 부담을 줄이고 생활권 전반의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어떤 차별화된 대책을 마련하고 계시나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신도시를 만들어 가려면 교통이 반드시 예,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곳에 도로나 철도를 연결하는 작업들이 삼 기 신도시 진행하면서 어, 국토부 엘에이치와 협의를 통해서 어, 충분하게 대중교통 개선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삼 기 신도시를 관통하는 광명시흥 철도도 연결하게, 연결하기로 했고요. 현재 국가철도 오 차만 계획에 시흥에서 광명을 거쳐서 서울로 가는 신천한 신림선 연결하는 작업도 현재 준비를 좀 하고 있고요. 서울 방향 직결 도로를 네 개를 신설하는 것으로 협의가 됐습니다.
네, 또 광명시가 지역공동체 자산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사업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역에 있는 부가 외부로 유출되지 않고 지역 안에서 순환될 수 있는 자원순환 경제의 하나의 모델입니다. 사실은 수도권에 있는 저희 광명 같은 경우에 지역 기업에서 그 어떤 구매를 하는 이 공공구매가 매우 약합니다.
어, 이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그래서 실제로 지역 안에 있는 지역 기업들을 구매하고 지역 안에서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지역의 부가 지역 안에 순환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경제 시스템을 만들어 가자라고 하는 취지 속에서 지역 공동체 자산화 사업을 구축하기 위해서 올해부터 이 사업을 좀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광명 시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저는 한 도시를 성장해 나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도시에 살고 있는 시민들의 생각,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모두 행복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행복 추구권이 있습니다. 가장 행복한 도시, 살기 좋은 도시 광명을 만들어가는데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그 과정에 시민들이 참여하는 시민 주권 도시를 만드는 것이 또 하나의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광명 시민 여러분들이 광명시정에 함께 많이 참여해 주시고 많은 의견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님과 함께하는 미래 광명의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승원 광명시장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뉴스를 마칩니다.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